자, 265번 보시면요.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6은 2, 그리고 f'6은 2라고 나와, 아니네요. f6은 2 곱하기 f'6이고 그 값이 2라고 나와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거를 바꿔 써주시면, 우리는 양 끝에 거에서 f6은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f'6은 얼마? 1이다. 요렇게 확인할 수 있네요. 선생님처럼 낚이지 마세요. 자, 콤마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요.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2-f 6-h라는 극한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왠지 미분계수를 이용한 식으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2는 f6은 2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계수 구하는 식을 이용하려면, 자, 이 주어져 있는 식을 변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2 대신에 나는 f6을 쓸 겁니다. f6-f 6-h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로써 여기 6과 여기 6이 서로 같아진 거지. 상수 부분이 같아진 거지. 그지? 자, 그럼 내가 얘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식으로 쓰려면 마이너스로 밖으로 빼주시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6-h-f6 이렇게 써주면 되네. 그지? 자, 그러면 이걸 미분계수를 이용하려고 봤더니 지금, 자, 요 부분과 요 부분은 서로 같게 맞춰줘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근데 안 같아. 그러면 어떻게? 바꿔줘야지. 맞춰줘야지. 그럼 내가 여기다 마이너스 1을 곱했다라고 하시면 얘는 갑툭튀니까 밖에다 마이너스 1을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때 요 녀석은 뭐가 되는 거죠? 요 녀석은 그렇죠. f'6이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마 플러스에서 얘는 다시 써주시면 그냥 아, f'6이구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이게 식은. 그러면 우리 f'6 알잖아. 얼마라고? 1이라고 하니까 아, 이 식의 값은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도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를 이용하기 위해서 막 F2 대신에 선생님이 F6을 써봤고요. 그렇죠. 자, 2 대신에 선생님이 F6이라는 애로 바꿔봤고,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를 위해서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서 이런 식으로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알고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만 얘는 뭐 밖으로 뺀다든지 아니면 위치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등호가 있기 때문에 2 대신에 F6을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의 형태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 변화시켜주는 연습, 요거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문제니까요. 요 문제는 한번 또 한번 풀어보시면서 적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